무슨 젤리?
공부해야 되지.
<laughs>
<laughs> 엄마 가자.
가자.
못 찍어? 우와! 아! 코로나 때문에?
아니, 저번부터 없었어. 이사 갔어.
다른 데로? 왜 여기 위로 하는 거야?
글로 나가면 안 되는데 나가서 그런가 봐.
엄마.
파리지옥?
응, 파리지옥.
진짜?
응. 뭐, 손 넣으면 피나?
아니야. 잠깐 만지는 건 괜찮아.
안 아파? 잠깐?
그 속에 있는 거를 건드리면 다칠 텐데. 닫아볼래?
엄마 막대기 필요해.
엄마 안 할래, 나도. 이렇게 된 것도 있네.
막대기. 어떤 벌레 여기 안에 하나에 붙어있다. 쭈. 응? 건드려.
오, 닿지도 않네.
내가 했더니 내가 뺐다. 히히. 봐봐. 엄마. 이렇게 하면 닫아.
오!
쿨.
진짜.
다 닫아봐.
응. 그래. 호접란처럼 생겼는데 특이하게 생겼어. 오. 보고 있어.
고양이 장난감 사주자. 우리 장난감 사주자. 사주.
예.
어?
길고양이를 위해서 이런 거 사기는 조금 엄마가
싫어해?
돈이 아깝지 않을까? 걔는 알아서 잘 놀아.
근데?
재밌는 동물 없어, 여기?
없는데. 여기 세탁 못하네.
그러지.
여기 왜 동물 없어?
동물 숨은 게 아닐까요, 집으로?
아니면 여기 뭐라고 써있어?
아, 우월랍 같대요.
어디에?
어디로 간지 모르지만 Urlaub 같다.
빨간 쥐다.
여긴 있어?
여기는
숨었네. 아와와와.
여기 밑에 뭐 있어? 봐봐. 엄마 봐봐, 얘네들 봐봐.
와, 저기 청소하네.
누구?
저 노란색 물고기.
뭐야?
얘가 이렇게 청소하는 거지.
얘도?
탁탁 치지 마세요.
엄마 봐봐. 작은 물고기는 겁이 많아?
털인가?
봐봐. 얜 털 길잖아.
저걸 뭐라 그래야 되지? 털이라고 해야 되나 진짜?
아니면 쉬어?
수염!
엄마, 얘네는, 엄마 얘는 뭐야?
수염인가?
얘는 뭐야?
거기 붙어 다니면서 거기 이끼 같은 거 먹고 청소하는 거지.
청소한 거야? 엄마 얘는 뭐야, 입이?
소란데, 어? 이거 뭐 뻐끔뻐끔뻐끔뻐끔 뭐 먹나 봐. 쟤도. 어머, 신기해라.
Ja, da kann ich mehr fassen. Aber wenn du, aber der kann Auge aufmachen.
건들지 마요.
Geh in dein, hier, dein Mama. Ich geh mal. 엄마, 작은 물고기는 겁이 많아? 엄마 얘네도 엄청 크다, 그치? 엄청 많고 서로 서로 부딪히면서 다니네. 얘네들은 왜 이렇게 별로 없어?
저 노란 물고기?
엄마 얘네들 뭐해?
그런가 봐. 살 건가 봐. 움직이는 거 아니야?
눈 움직였다. 엄마 이거 붙은 거 뭐야? 응?
조그마한 새끼 소라 같아.
잘하고 있는 중인가? 나도 물고기 사줘.
키울 데가 없어서. 어?
봐봐.
으.
엄마 여기 두꺼비야? 어?
귀뚜라미, 메뚜기 이런 거.
엄마 근데 얘네,
으, 빨리 내려놔, 내려놔. 으.
엄마 근데 얘네들은 죽은 거 아니야?
죽은 애도 있고 살아있는 애도 있는데 다른 동물들한테 주는 먹인 거지, 얘네가.
뭐 좋아하는 애들은 엄마 여기는 물, 엄마 여기 봐봐.
어, 으.
죽은 쥐 들어있나 봐.
맞아. 뱀한테 주려고,
죽은 쥐 잡은 거야?
쥐고기 있는 거지.
쥐 죽였어?
응, 으.
엄마 이거 뭐야? 이거 도둑이야?
아, 귀뚜라미인데 왜 저렇게 그림을 했는지 모르지만, 으.
갈래나 여기 너무.
너무 소리가 징그러워?
소리는 괜찮은데 무서워.
난 진짜 엄마 아빠가 나 진짜 거북인 줄 알았어 이거.
응? 아, <laughs> 진짜 같아. 아, 그거 진짜 같다. 귀엽다. 고슴도치도 진짜 같아.
엄마! 어? 안 아프네?
악어가 안 움직이네.
여기요 봐봐.
열리긴 하는데
내 문은 여기는 문을 줘.
여기는 위층도 없고 먹이도 못 줘.
여기는 다른 데는 살 수 있는데 망가진 배다.
색깔 예쁘지? 보물선.
망가진 데야? 엄마 가보자. 엄마 여기에 과일 이런 거 사면 안 돼? 어?
아, 이거 봐봐. 이거 되게 신기하게 생겼어. 되게 가짜처럼 생겼어.
아, 싫어. 엄마, 나 여기 가서 나무, 엄마 와봐. 어?
고르기는 허나 우리 집에 가르테는 없어서 못 키워.
아, 있어.
아니야.
깻잎 옆에다.
그러면 이거
그래도 얼씬 하고 싶다고. 응?
뭐 하고 싶다고?
얼씬
여기는 원래 못해.
하면 안 돼?
응.
햄스터 이거 키우고 싶은 사람만 하는 거야?
응. 응.
엄마 이거 사면 안 돼? 왜?
띠리리리 리리리리.
왜?
이거 뭐야? 벌레 말린 거야 저거?
뭐, 이거?
오, 어.
이거?
야!
이거 말린 미럼인데?
그러네, 밀웜이네. 으.
어떤 거 살아있는 애도 있고,
걔네는 죽은 애들이네. 으.
말렸나봐.
으. 안 징그러워? 아, <laughs> 내려놔. 뭐?
저거.
저거?
강아지한테. 진짜 고양인가?
<laughs> 근데 이거 너무 <laughs> 이상하다.
진짜 고양이. 서로 사랑하는 것 같아?
서로 사랑하네.
엄마 이거 걔 목줄이야?
어.
뭘 빠져? 엄마 이거 뭐야 이거? 고양이 소리야?
그거 레이저 아닐까? 뭐지?
뭐야? 한번 꺼내줘.
아, 근데 예언아. 아니, 너무 비싸, 이미. 그건 먹는 거.
이건 뭐야?
우유래, 고양이 우유.
이거 사자.
이거 99센트. 난 이런 게 좋은데. 누나랑 같이 잘해야 돼, 사이좋게. 허니만 하지 말고.
응. 이거 안 미끄러운데?
그래.
뭐 이렇게 앉는 거?
의자 해보자 하니까 싫다며.
난 뭐라고 하는 줄 몰랐어. 앉으자.
이거.
스며들어?
좋다, 그지?
느낌 좋다. 오. 또, 엄마 이거 돼.
쭉 들어가네. 맞아.
안녕. 엄마 이제 그만. 어떤 애는 사랑에 빠지는 애들도 있고, 어떤 애는 이렇게 수영하는, 이렇게 맛있는 애들 수영하면 이렇게 노래, 낚시하는 애들, 나 음식 배달하는 애들도 있다.
그래.
그랬어?
진짜 동물같이 잘 만들었다.
봐봐 얘.
와.
봐봐. 봐봐.
헉? 오랑우탄?
진짜 같아.
와.
왜 이렇게 잘 만들 수가 있어?
그러게.
엄마 들어봐.
에? 뭐 진짜 큰 거 있다.
엄마 봐봐.
어휴.
여기 금도 있다.
그러게. 아주 그냥 불상이 잔뜩 있네. 아이고.
엄마 같이 가봐. 엄마, 숨었죠?
<laughs>
봐봐, 여기서 람페 나와. 그치?
정원에다가 이거 켜놓으면 눈에서 빛 나오나 봐. 되게 웃긴다. 아니, 이런 거 뭐야? 이런 거 누가 집에다 갖다 놓나?
그런가 봐.
<laughs>
이거 너무 징그러워?
사자도 있고. 사자 머리. 엄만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 <laughs> 갑시다. 이거 들으세요, 허니가.
아, 웃겨.
오늘 산 거.
엄마 이거 젤리는?
장 보러 갑시다. 들고 가세요.
아니, 엄마가.